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삼 일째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여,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는 주님, 마지막 고난 주간에 주님이 걸어가신 발자취와 주님이 하신 말씀과 주님이 행동하신 그 행동들을 우리가 보면서 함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요, 우리에게 요청하신 요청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삼 장을 부르도록 하십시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주여 눈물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우리 함께 이십오 절까지 보도록 하십시다. 아, 죄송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아, 십일 장, 아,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예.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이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예수님이 고난 주간 한 주간 동안 가장 많은 설교와 변론을 하신 날이 화요일입니다. 그 대신 수요일은 곧 다가올 무시무시한 고난을 위하여 준비하시면서 쉬셨습니다. 화요일에 많은 말씀과 행동들을 하셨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바로 기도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월요일 아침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다가 너무 시장하셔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에 분명히 열매가 있을 줄 알고 찾아갔습니다마는 잎만 무성한 채 열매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이것의 신령한 영적 의미는 입만 무성한 외식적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열매 없는 것에 대한 우리 주님의 저주라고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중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본 베드로가 선생님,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다 하니 예수님은 그 사건을 바로 응답받는 기도에 적용하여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무리 불가능한 산과 같은 문제와 사건이라고 해도 입으로 기도하면 바다에 던져지듯 그 문제와 사건이 해결된다라는 기도의 능력과 권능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떠나시지만 지상에 남아 교회를 섬기면서 수많은 교회를 세우게 될 제자들에게는 그 문제들의 해결 방법은 오직 능력 있는 기도에 있음을 상기시키기 위하여 기도에 대하여 강조하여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능력 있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가 되려면 먼저 전제되어야 할 두 가지 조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의심치 말고 믿어라. 믿되 어떤 마음으로 믿어야 되느냐, 어떤 확신을 갖고 믿어야 되느냐, 이미 응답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심을 통하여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까지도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의 기도는 이미 십자가를 통하여 응답해 놓으셨다라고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기도를 하되 전제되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부분을 어제 새벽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기도하기 전에 또 하나의 선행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용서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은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기도하는 것보다 먼저 앞서는 것이 바로 용서하는 것이라고 주님은 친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왜 이렇게 용서하라고 하셨느냐? 이 말씀입니다. 왜 이렇게 용서하라고 하셨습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막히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빌어야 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용서가 선행되지 않는 기도는 응답이 없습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그 후에 예물을 드려야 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자신을 위하여 나의 잘못에 대해 용서를 다른 사람에게 빌어야 되고 상대에게 빌어야 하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나에게 와서 용서를 빌고 안 빌고 관계가 없이 일방적으로 용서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바로 그것이 내게 능력 있는 기도 응답의 절대 조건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하여 나 자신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빌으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왜 우리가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용서는 빚을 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빚을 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용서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나는 엉망죄악 가운데서 멸망받아야 할 흉악한 죄인이었습니다. 나는 나의 죄에 대한 대가로 티끌만큼도 지불한 것이 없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에게 나의 모든 죄를 지워 그 대가로 내 대신 죽게 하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세상에 내려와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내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도 예수님도 조건을 따지지 않고 일방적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용서에 대하여 하나님과 예수님에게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빚은 갚지 않으면 안 됩니다. 빚, 빚이란 것 자체는 갚아야 할 의무가 있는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와서 자신의 잘못을 용서를 빌던 관계없이 무조건 우리는 용서해 줘야 하고, 다른 사람이 내 잘못을 용서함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 하더라도 나는 무조건 가서 용서를 빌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용서의 빚을 갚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빌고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줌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용서의 빚을 갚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용서를 빌 때 우리의 기도는 응답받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왜 나의 기도는 응답이 없느냐? 간단합니다. 아직도 인간관계의 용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위하여 용서를 빌고 용서해 줌으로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응답받는 능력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고난주간, 내가 용서를 빌어야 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가 용서해 줘야 될 사람 누가 있습니까? 주님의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이 한 주간 찾아가서 용서를 빌고 용서를 또 해주는 용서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한번 기도드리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하시는 주님, 오 주여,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의 빚을 지고 있기에 믿음의 형제든 이웃에게든 내가 용서를 빌고 용서를 해주게 하옵시되 무조건적으로 하게 하옵소서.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용서를 빌고 용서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